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상화폐 투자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재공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이비트 거래소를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이제 토큰 세일과 관련돼서 간략하게 소개와 그리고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난 영상이었던 이 Bybit 거래소의 투표 이벤트를 참여하고 airdrop을 받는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었는데, 어, 저의 경우 결과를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면 만 테더를 예치를 하고요. 그리고 만 개의 투표권을 이 컬트라는 프로젝트에 투표를 하고 한 사백만 개의 토큰을 받았는데, 이 토큰이 개수는 엄청 많지만 이미 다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던 터라 펌핑도 나오지 않고 금액도 굉장히 적어서 상장돼서 그냥 적정한 가격에 매도를 하니까 오십오 불의 수익을 얻었습니다. 하루 만 테더 예치하고 오십오 불의 수익을 얻었고 그 결과 영 점 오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어, 결론은 뭐 이렇게 났다고 말씀을 드리고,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 설명에 들어가서 참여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저는 이 런치패드를 부동산 청약에 보통 표현을 하는데, 우리가 보통 부동산 청약을 할 때 청약 통장을 가지고 청약에 신청을 하고 나중에 당첨이 되면 아파트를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권리, 요거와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혹시 처음 참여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간략히 말씀을 좀 드렸고, 어, 비, 바이비트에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오십 개의 비트다오 토큰을 홀딩을 해서 참여하는 방법과, 그리고 계정에 백 테더를 예치를 해서 추첨을 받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좌측은 무조건적인 참여고요. 그리고 우측은 행운이 따라줘야만 가능한 방법입니다. 이 영상에서는 이 좌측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드리지 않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라서 우측 부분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의 방법을 다 참여할 수 있다, 그거는 불가능하고요. 둘 중에 한 가지만 참여가 가능한 상태입니다. 음, 준비물 및 일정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먼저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런치패드라는 메뉴가 나오고요. 이 런치패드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에스지엘이라 그래가지고 스냅샷 시간이 이 정도 남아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클릭을 하면 이제 상세 내역으로 나오고요. 어, 이거를 좀 한글로 번역을 해서 같이 보게 되면은, 이 좌측은 비트다오를 홀딩해서 참여하는 방법, 이쪽은 이제 추첨을 받는 방법인데, 이 추첨을 받는 방법의 경우 현재 예정되어 있는 코인 할당량이 삼백만 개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이 중에서 당첨자는 삼백 개를 수령을 하니까 총 만 명이 이제 당첨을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한 개의 코인 가격은 영 점 영삼 불이어서 제가 만 개를 삼백 개를 받게 되면 영 점 영삼 불이니까 구 불을 지불을 하고 삼백 개의 에스지엘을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내용은 제가 아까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렸던 내용이고, 이 타임라인에 뭐 스냅샷은 언제인지, 신청 기간은 언제인지, 배포 기간, 그리고 상장은 언제 하는지 이 내용은 다시 피피티로 돌아와서 짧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. 준비물 및 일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거래소 계정이 있어야 되고 케이와이씨가 완료가 돼야 되고요. 계정에 천 테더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 이상 넣어두는, 아, 그 뭐 천, 천, 백 테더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뭐 천 테더를 예치해 놓든 만 테더를 예치해 놓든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과거 기준으로 이렇게 추첨을 받는 방식의 경우에 확률이 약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확률이 낮고요. 스냅샷 기간은 칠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부터 그리고 십구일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까지고 신청 기간부터 상장 기간은 이렇게 예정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주의사항을 좀 더 말씀드리면 이 스냅샷 기간이 이, 이 날짜부터 이 날짜까지 대략 한 오 일 정도 되어 있는데 이 날짜까지 일평균 잔액이 오백 테더가, 아, 백 테더가 보유를 해야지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칠월 뭐 십육일 날 이 내용을 확인을 해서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이미 이틀이 소요가 됐기 때문에 그 나머지 기간을 계산을 해서 테더를 좀 더 많이 예치를 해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십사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백 개가 있어야 되고요. 뭐 한 시간 지나서도 백 개가 있어야 되고 하루가 지나서 백 개가 있어야 되고, 즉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백 개 이상으로 항상 유지가 되어야 된다. 요 말이고요. 만약에 정확히 계산이 어려우시면은 그냥 나중에 확인을 해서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적정한 금액에 많은 테더를 지갑에다가 보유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런치패드는 토큰 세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 올렸던 airdrop과 달리 토큰을 구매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비용이 지출이 되고 비용은 한 구 불 정도가 이번에 지출이 되게 된다. 그리고 신청 기간 안에 신청 버튼을 반드시 눌러야지만 참여가 가능합니다. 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방법이 여기서 이제 비트다오를 오십 개 홀딩하는 방법이 있는데, 만약에 혹여나 뭐 내용을 뭐 선물 hedging하고 뭐 이런 것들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전략을 취할 수도 있겠죠. 다만 이 홀딩하고 선물을 일 대일로 숏을 치거나 아니면 Bybit 같은 경우에는 리버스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숏을 안 치고 리버스를 일 대일 비율로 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이 선물을 숏치든 리버스를 하든 펀딩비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, 과거 기록으로 봤을 때 이 선물을 숏 쳤다가 오히려 이 펀딩비가 과도하게 많이 나와서 마이너스를 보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전략을 취하실지는 본인이 신중히 판단하셔서 어, 어떤 걸로 참여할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제가 소개드릴 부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